그럼 여기 있던 애들이. 정은아 빨리 와 그냥. 뭐해? 우리가 자리 잡고 쟤네 어 자리 잡고 쟤네 잡아야지.
한 명 죽었어 근데.
집에서 소리? 네가 쏜 거 아니지?
내가 쏜 거 아니야 방금 거.
이 집안에 소리 들렸어. 킬.
형 뒤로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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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잡았어?
킬?
어.
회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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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.
어 드링크 마시고 있어. 나 오탄이 별로 없네. 이 집 한번 체크해볼게. 어디 총소리? 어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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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뒤에 뒤에. 정은아 뒤에 뒤에 뒤에. 잘했어. 나 살려줘. 와. <laughs>